애견 수제 간식 4종 세트 구매문의 1533-5932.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신바람 펫라이프 TV 협력업체 판매상품 애견간식 4종 세트 판매합니다. 우리 아이 인지기능 개선, 브레인 수제 간식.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 즐길 수 있는 겸용 간식입니다. 인지기능 개선 첨가물이 첨가된 브레인 플러스. 반려동물 고령화 시대, 우리 아이는 괜찮을까? 반려동물의 평균 수명이 늘어감에 따라 인지장애 증후군도 늘고 있습니다. 8세 이상의 반려견 14%에서 35%가 살면서 인지장애를 겪게 됩니다. 반려견 연령에 따른 인지장애 분포도. 반려견 인지기능 개선, 도라지 첨가물이 함유된 브레인플러스 기능성 간식. 도라지 첨가물이 함유되어 인지기능 향상. 브레인플러스는 국내 최초의 반려견 인지장애 증후군 개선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수제 간식입니다. 국내 최초 인지기능 소재가 첨가된 브레인플러스. 브레인플러스는 방부제, 화학첨가물, 항생제, 색소, 향료를 일체 첨가하지 않은 안전한 제품입니다. 이런 아이들에게 안성맞춤. 브레인플러스만의 특별한 장점. 기억을 담자, 브레인플러스. 브레인플러스 수제간식 75g, 닭안심.
판매가격 5,000원 배송비 3,000원 추가. 브레인플러스 수제간식 75g 연어순살. 판매가격 5,000원 배송비 3,000원 추가. 브레인플러스 수제간식 105g 오리목뼈. 판매가격 5,000원 배송비 3,000원 추가. 브레인플러스 수제간식 75g 오리안심. 판매가격 6,500원 배송비 3,000원 추가. 4종 세트 24,500원, 20,000원 무료 배송. 애견간식 4종 세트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2 신바람 펫라이프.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